안녕하세요, 보정먹음입니다. 이번 영상은 혹한의 의지 콤보 테마 쉬운 맵 체험 캐릭터로 때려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십 콤보 달성 시 삼백 퍼센트, 백 콤보 사백, 백오십, 육백의 낙뢰 데미지를 부과하네요. 어, 몹 구성은 이렇습니다. 어, 검매죠? 디렉 풀 세트이고요. 텔와르를 끼고 있고 칭호는 없네요. 이런. 에휴. 일단 깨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검매의 제일 중요한 점은 먼저 평타를 쳐서 저 뭐야 저 전기 게이지라 해야 되냐? 이 전기 게이지를 모은 다음에요, 그 이렇게 회피, 회피 분기를 넣어주시면 네, 좀 뭐라 해야 될까, 분기가 좀 쉽습니다.
私の番。
이렇게 네 칸 모아주시고 이렇게 회피, 그리고 평타를 연달아 두세요. 회피, 평타, 평타, 평타. 이렇게 극한 회피되면 아주 좋습니다. 일단 뭐 무슨 몹이 나올지 모르니 일단 기다려봅니다.
全力
그 다음에 자 이렇게 태워주시고요. 때려주면 끝납니다. 뭐야, 개쉬운데?
今回は何が手に入るか楽しみね。
뭐 뒤에 더 있나?
今回の任務は簡単でしたね。
이렇게 쉬운 맵은 간단하죠.
次の任務に行きましょう。
자, 이렇게 플레이를 합니다. 더 있나? 나 이거 처음 돌아보는데 지금. 보자. 쉬움 클리어를 했으면 아 이제 보통이죠. 네, 보통도 똑같습니다. 보통도 똑같이 검매로 갈 겁니다. 자, 아까 기억하시세요. 기억해주세요. 저 전기 게이지 네 개, 네 칸 평타로 먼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평타로, 그리고 네 칸 다 보여주면 이렇게 회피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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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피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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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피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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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 다 떨어지면 이렇게 평타 피해주시고, 아이고야 실수. 이렇게 궁극기 되면 궁 써주면 되죠. 무기 스킬 쓸 필요 없습니다. 뭐 나쁘지 않아요.
手段は選ばない。
자, 이제 나오죠? 그럼 바로 궁극기! 마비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죠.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검매가 재밌어요. 예.
何が手に入るか楽しみね。どんな困難が待っていても乗 り越えてみせる。
증폭된 이후로 경직도 좀 늘어나고, 그 다음에 그 뭐야 될까, 그 분기 누를 때 조건이 굉장히 쉬워졌잖아요. 회피하고 나, 그 전기 게이지가 있었을 때 회피하고 나서 공격 버튼만 누르면 돼요. 자, 이거는 점수를 누적해야 되는 거네요. 이것도 체험 캐릭터일 텐데. 음흠. 그렇죠. 이것도 체험 캐릭터로 합니다. 일단은 체험 캐릭터로 깨겠습니다. 체험 캐릭터로 깨고 나서 뭐 저는 따로 고득점 영, 고득점을 따로 도전해야겠죠.
よーし。
이렇게 평타, 그리고 네 칸 되는 순간
私の番。
이렇게 극한 회피 되면 좋습니다. 그리고 궁 차면 바로 이렇게 빨리빨리 잡아야죠. 그렇게 극한 회피, 회피 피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타이밍에 맞춰서 또 궁극기 써주시고요. 어디서 쏘니? 이렇게 클리어해 주시면 됩니다. 조금 실수를 했죠. 네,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.
今回の任務は簡単でしたね。次の任務に行きましょう。
검매로도. 자, 그냥 진짜 간단해요. 그냥 공격에 맞춰서 회피, 그리고 그냥 예, 계속 그 전기 게이지 네 칸 생성해 줬다가 회피, 공격, 공격, 공격 이래주면 끝납니다. 어, 굉장히 쉬운 맵이었네요. 아닌가? 뭐 어쨌든 예, 정말 간단한 맵이어서 많은 분들이 그냥 좀만 노력하면 분명히 깰 수 있는 맵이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이상 보정먹음이었습니다.